안녕하세요, 세이입니다. 오늘은요, 미니어처 딸기젤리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은, 준비물은 딸기 토핑, 분홍이나 빨간 물감, 종이판, 이쑤시개, 알약틀, 테이프 필요합니다. 테이프 물음표 된 거는요, 여기 밑에 깔고 그거 안 넘어뜨리게 하는 그 테이프 말하고요. 근데 알약틀이 다 거의 주변이 다 빨간색이죠. 그건 이해 부탁드리고요. 원래 이게 좀 큰데 원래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이걸로 할 거예요. 일단은요. 아, 우드락 본드도 필요합니다. 물풀이나 레진이나 필요합니다. 네, 먼저는요. 먼저요. 우드락 본드를 짜주세요. 네, 짜주셨으면요. 이때 이걸로 분홍이나 빨간 물감으로 일단 염색을 시켜줄 건데요. 이 정도? 이걸로 섞어주세요. 근데 이게 흰색이 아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잘 안 보여가지고 주황색으로 나오네. 근데 그냥 이 색으로 할게요. 이 색도 좀 이쁘네요. 주황색. 화면에 볼 때 주황색이죠? 해주시고 여기 바로 여기 딸기 토핑 담가주시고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여기다가 담아줄 건데 이거를 여기 앞으로 해주시고 응? 어머. 네, 이거 여기다가 해주세요. 소스가 좀 적네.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너무 많은가? 한 개 뺄게요. 두 개 정도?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소스가 별로 없잖아요. 소스 같은 그런 게. 그거는 우드락 본드 그냥 위에만 짜줄게요. 위에만.
이렇게 딸기 젤리 했습니다. 근데요, 진짜 이거 빨강, 알약들이 빨강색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건 진짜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, 이해 부탁드리고요. 네. 딸기 젤리 완성했는데 딸기 토핑을 자른 이유는 너무 커가지고 저는 딸기 토핑을 너무 크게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반을 자르고 또 그 반에서 그 반을 또 잘랐거든요. 그래서 그게 나왔거든요. 딸기 토핑이 되게 커요. 요만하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잘랐고요. 네, 이상으로 딸기 젤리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